자기소개해주세요.
안녕하세요. 박소담입니다. 하나님께 감동을 나누겠습니다. 오늘 어, 하나님의 꽃밭에 가셨는데 꽃밭이 음, 안에는 노란색이고 밖에는 하얀색이고 밖에 밑에는 초록색이에요. 그게 많이 심어져 있었는데
몇 개였어요?
이십육 개였어요. 그래서 그걸 다 담았는데
어디다 담았어요?
꽃바구니에 넣었어요.
음,
꽃바구니에 넣어서 어, 채연이 가족이랑 준우 가족이랑 음, 소담이 가족이랑 예나 언니 가족이랑
또요?
음, 어, 하나 가족이랑 채연이 가족이랑 준우 가족이랑 소, 소담이 가족이랑 하나 가족이랑 예나 언니가 다 받았고 일권이 삼촌 눈 아픈데 그걸 먹으면 눈이 보여져요.
그 꽃은 무슨 꽃이었는데요?
주의 능력꽃이었어요.
어, 그랬군요. 끝인가요?
네.